아, 그리고 여기 금촌역 전방부대인데요. 군복을 입은 군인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런데 굉장히 옷이 춥게 느껴지고 춥냐고 물어봤더니 춥대요. 좀 따뜻하게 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우리 아들 딸들이 군대 가는 나이가 사회에 나가야 될 시기, 대학교에서 공부해야 될 시기, 결혼해야 할 시기, 아주 중요한 시기에 군대가 우리 처한 상황이 그래서 겹치는데, 군사교육 기본교육을 받고 그 다음에 사회에서 열심히 전자전이 요즘에는 가니까 많이 습득을 하고 정년퇴직하고 군대를 입대해가지고 국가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그런 정책들을 좀 국회의원들 입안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젊은 청춘들이 가지고 국가를 위해서 하는 것도 중요한데, 우리같이 노인네들이 국가를 위해서 가서 바칠 수 있는, 몸 바칠 수 있는 그런 제도 개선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